다음 문제입니다. 일본의 한 호텔에서 특별한 할인 이벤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응?
호텔의 사장은 직원들이 청소할 때 가장 큰 애로사항이 무엇인지 조사한 뒤 청소 시간을 대폭 단축해주는 이런 손님에게 숙박비 할인 혜택을 제공했다고 하는데요.
응. 오.
때문에 할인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호텔 프런트에서 직원의 간단한 점검을 거쳐야 된다고 합니다.
오.
이 호텔의 할인 조건은 무엇일까요?
어?
야.
야, 이거 화장실 청소인 것 같아.
화장실 청소요? 아니면 그냥 청소?
음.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게 뭘까? 청소할 때.
화장실 청소 한번 해봐.
이불, 이불 아니야?
자기가 갈기 어려울걸.
그러면은 침대를 쓰지 않고 바닥에 자면 되잖아.
요거를 이제 이거를 그 손님들을 검사한다 그랬잖아요.
아,
그죠?
물어보는 손님 침대에서 주무실 겁니까? 바닥에서 주무실 겁니까?
예, 침대 사용하지 않는다.
아, 이것도 아니.
아니면 수건 쓰는 거 정도 얘기하는 건가? 어?
아니면 욕조를 쓰지 않는다. 물이 많이 튀니까.
아, 맞다. 욕조 청소 많이 걸려.
예, 욕조 청소 오래 걸리니까.
어.
예, 예, 욕조를 사용하지 않는다.
오.
비슷하다, 비슷하다.
아, 그거다. 머리카락?
청소인가 보다.
머리카락 청소?
아.
청소?
그럼 이제 이게 없어야 되잖아.
뭐 임마?
머리 짧아. 아니면 짧은 머리. 짧은 머리.
어, 맞추면, 맞추면 문제야?
어, 형! 맞춤형이다!
아!
맞춤형이야!
맞춤형이다!
기분 나쁘네 진짜.
어! 아니, 아니.
야,
맞춤형이다, 맞춤형.
아니, 아니, 형.
한 판 붙자 나랑.
아니, 이게.
어, 오빠 말 잘해. 한 판 붙을 거야?
그래. 형. 맞춤형이야, 형.
오목으로 한 판 붙자. 한 판 붙자 오목으로.
어.
그렇지.
오목은 이길 것 같아, 왠지.
안 하니까.
많지, 맞네.
오목으로 한 판 붙자. 야,
그, 그 오빠 이기지.
형. 이거야, 이거.
야, 기장 보자, 기장 보자. 야, 야, 엄마.
형, 봐봐.
삼삼 있냐고.
머리카락?
머리가 짧은 사람들을 할인해 주는 거야.
야, 그래.
아.
그렇지, 맞춤형이야, 형 맞춤형.
야, 말도 안 돼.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애매하긴 하다.
해봐, 형, 빨리.
머리가 아예 없는 사람.
아니야, 오빠 해봐.
아니야.
그러니까 짧으니까 해주는데 아예 없으면 더 해주는 거지.
한번 해봐요.
뭐라고요?
나 같은 사람이.
나 같은 사람이라니.
아이.
아, 이 프로 나랑 안 맞다.
아니야, 스포츠 머리나 뭐 이렇게 짧은.
아. 어, 빡빡이나 민머리인
민두.
그렇지.
사람한테 할인을 해준다.
그래, 이건 가능해.
정답입니다.
아!
와, 거봐.
어, 되게 특이하네 여기.
<laughs> 아니요.
왜 할인해준다는데 기분
아, 왜?
아니, 이런, 이런 식으로
나빠?
아, 형은 민머리 아니잖아요.
문제를.
그럼
야,
오빠 할인 안 돼.
아니야.
한 판 붙자.
달라. 아니, 다르다고요.
한 판 붙여.
이건 다른 거야.
뭘로? 또 오목으로?
민머리하고 이건 달라요.
오목으로 한 판 붙자.
아.
야.
다르다고요.
아니, 근데 오빠는 할인 안 돼.
안 돼요, 형은 안 돼요.
왜?
오빠 머리가 있잖아.
머리 많아서 안 돼.
완전 민머리.
아, 그래?
그래요.
네.
네.
석천형, 석천형이 된다는 거예요.
머리숱이 적은 사람 정답입니다.
어?
어, 어, 그러면 오빠
오빠 가져가겠는데?
야, 피디 오라 그래. 야, 피디 오라 그래. 피디 오라 그래. 야, 우리 동호인들 난리 난다
그래, 큰일 나, 큰일
난리나 난리나.
이제.
나.
우리
자,
잘 얘기해야 돼.
쑥대머리 카페 난리 난다.
그래.
쑥대머리 카페가 있어요?
어.
<laughs> 쑥대머리 카페.
아, 활동을 하세요?
해요?
요즘 활동 안 했는데 다시 가입, 다시 재가입해야겠다.
아.
십만 명이다.
대머리였던 호텔 사장은 직원들이 배수구에 걸려있는 머리카락을 청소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에 공감하며 이 같은 이벤트를 생각해냈다는데요. 대머리에 가까울수록 할인 혜택이 높아지며 단순 탈모일 경우 약 오천오백 원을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단순
호텔 이벤트가 입소문이 퍼지자 대머리 할인을 하고 있는 호텔입니까? 라는 문의 전화가 쏟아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
대머리, 대머리 할인 호텔입니까? 와, 이런 문제를 또 어떻게 찾아내가지고.
음,
음.
아, 아버지 보고 싶네.
아니, 그 머리숱이 좀 많던 시절이 좀 있었잖아요. 뭐 언제부터 이거 내가 질문해야 되는 거고?
네가 해.
<laughs> 어, 언제부터 그 좀 약간 좀 신호가 왔어요?
네가 해.
야, 이렇게 대놓고 물어본다고 이거를.
<laughs> 아니, 어? 왜냐면 또 이게 또 탈모 관심 있는 분들 많아.
군대 있을 때부터였나요?
아, 뭐, 그렇죠.
어, 맞아.
아니 뭐 제가 머리가 풍성한 시절은 이제 그 고등학교 시절 이후에 아, 군대 가서 또 워낙 또 원상 폭격 많이
음,
아,
그러니까
하고,
그렇지.
아,
예, 예, 뭐 철모,
그 영향이 있을 거야.
진짜?
직업군인이셨으니까.
예, 예. 제대하고 뭐 김광석의 서른 즈음에부터
음.
아, 서른부터?
머리가 이제, 예,
아, 아 이게 누구예요?
서른부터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어, 예.
누, 누구야?
우와.
저, 예, 저 고등학교 졸업 사진이네요.
광규 오빠야?
우와, 첫사랑 때?
우와,
첫, 아니, 첫사랑 때
어,
반할만하다.
아니고, 네,
잘생겼네요.
어,
어, 머리가 엄청
예.
그리고 되게 멋있다, 이 형.
풍성한데? 이, 이건 몇 살 때예요?
우와,
이게 아마 고이, 아, 고삼 때, 예, 이게
우와,
너무
고삼 때.
그
예쁘다.
예.
외국?
약간 뭔지 알죠?
외국
외국, 외국,
외국,
외국 배우.
고등학교 졸업사진.
어, 외국 배우.
외국 고등학교 졸업사진.
어,
예.
어,
오른쪽에.
예,
풍성해.
오,
예, 예.
엄청 풍성해.
예, 저 때는 뭐, 예, 숱이 많았죠.
진짜 빽빽하네. 그러니까 유독 좀 많은 사람 느낌이네, 저 때는.
오빠, 이때가 몇 살이에요?
저 때가 이제 스물두 살, 세 살?
두 살. 어.
스물두 살, 와.
예.
어.
신병교육 때 교관할 때죠, 저기. 예.
오,
음,
아, 진짜.
오.
예, 저 주로 집중 공략하네.
가발을 쓰신 적도 있으세요?
예.
그러니까 가발을 쓰신 적도 있으세요?
<laughs> 아, 쓴 적 있습니다. 삐꼬.
아.
아, 언제, 언제 배우 할 때?
어, 배우, 배우 하시면서?
아, 예, 예. 배우할 때 이제 그때 일이 없을 때 스타일을 한번 바꿔 볼 겸도
음. 어, 어, 어.
음.
하고 또 때마침 또 그때 협찬이 돌아가, 아, 광고를 찍어가지고
아, 진짜.
아.
이게 만약에 그냥 가발을 쓰고 평범함, 되게 평, 너무 평범해질 것 같아요. 이게 캐릭터로서 너무 사실.
여기 더덩거려.
아니, 진짜
네.
아니, 그렇잖아.
배우로서 캐릭터가 딱 있잖아요.
배우로서는 너무
예.
그 이후로 잘
사실 그래서
네.
되셨죠?
일이 잘 풀렸다면서요.
가발 벗고.
아, 예. 가발을 한 일 년 가까이 썼는데 이게 가, 머리 열이 많아서 머리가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뭐 가발만 쓰면 미치겠는 거예요.
어, 답답하고.
가려워서.
음.
열나고.
예, 열나고 잘하시네요.
예.
뭐 일도 애매하고 안 들어오고 해서 가발을 또 이사 오면서
음. 예.
응.
트럭에서 가발이 어디로 날아가 버렸어요.
어머.
<laughs>
아니 토크가.
야, 야, 이게 무슨 운명이지?
예, 예.
어, 얼마나 놀랐을까 뒤에 차 오던 사람들은
아.
가발.
뒤에 차들은 진짜 깜짝
예.
깜짝 놀랐을 거야.
놀라지.
아, 예, 예,
가발랄라.
털이 날아가니까 갑자기.
예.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가발이 없으니까 <laughs> 뭐 어쩔 수 없이
그렇지. 어쩔 수 없이. 어,
야.
예, 가발을 포기하고 그, 그 이후로 이미지가 예, 일이
어. 포기하고.
맞아. 캐릭터가 딱 잡힌 거지.
예, 예, 예.
어.
아니 근데 요즘 또 사실 임상약들 좀 많이 들어오잖아요, 탈모. 아니 최근 좀 숱이 많이 늘었다는 소식이 있어요.
아,
왜냐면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결혼식에서 봤는데 그때 다들 그랬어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들 와, 형 머리가 어떻게 그렇게 다 났냐고. 예.
우리 탈모인들 분들이 먹는 약이 있습니다.
어. 네.
예, 일명 뭐 다리 힘 빠지는 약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셨는데
네. 다리에 힘이 많이 빠져요?
아, 조금 빠져 빠지긴 빠지더라고요. 왜냐하면 남성 호르몬을 조금 주기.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그, 그 약을 먹다가 안 먹다가 하다가 최근에 좀 꾸준히 먹으면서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어.
또 그리고 요즘 그 또 피부과에서 좀 치료를 좀 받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제가 아 예.
어.
그 모낭 줄기세포를 좀 자극할 수 있는 어 약을 좀 뿌리고 어 두드리고 요걸로 조금 머리가 조금 나고
어. 아.
아 근데 이번에
있습니다.
그러네, 진짜.
며칠 전에 기사 났었는데 그거 보셨어요? 일본 대학교에서 이거 모낭 모근을 줄기세포로 이제 배양하는 예, 기술을
대처할 수 있는? 배양하는?
요.
만들어냈어요.
아,
이거 늘 얘기한 탈모인들의 이거 문제를 해결하면 노벨상 받는데요, 진짜.
예.
네. 지금 우리 피부과 선생님도 어, 갈 때마다 보통 환자분들 한 이십 분 두드릴 거 저는 뭐 한 삼, 사십 분을 두드려가지고 여기 막 피멍이 들 정도.
음. 네. 그러니까 효과를 빨리 봐야 되니까 김광규가 머리를 하면 그건 진짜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히트
난리 나지.
그러니까 약간
아닙니까?
우리 병원 다닐 때 효과를 빨리 봐야
그럼 그럼.
어, 조급하신 것 같아.
되니까.
여기 막 피멍 들어.
조금, 조금, 조금 달리시는구나.
예, 예, 그래서 예, 살살 달렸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좀 달리셔. 아, 아 희망이네.
<laughs>
탈모인의 희망. 네.
보통 탈모 얘기는 프로그램 막판에 이렇게 질문하는데 어, 초장에 이렇게 조져놓는 건 처음이네.
네. 아, 그래요. 아,
아, 문제가 나온 김에.
아, 나온 김에? 와, 약간 여기가 일 대 오로 싸운 거야.
관련 문제가 나왔으니까.
일 대 오로 여기 한 명 치고
<laughs> 예, 저희가 약간 그런 거예요.
오늘, 아, 오늘 엄청 순한 거예요.
여기 한 명 치고. 그래?
어, 엄청 순한 거야.
형 지금 저랑 경훈이 엄청 참고 있는 거예요
맞아,
네.
아, 난
맞아.
지금.
경훈이 너무 고마워.
네.
이렇게.